야, 야, 얘 미쳤나 봐. 너 내 수행평가 아직도 안 한 거 실화야? 나 일부러 연맥이려고 이렇게 질질 끄는 거지.
아, 아니야. 분량이 워낙 많아서 밤새서 한다고 한 건데.
맞아. 어제 연지 나랑 같이 있었어. 너무 많다 그래서 내가 도와주느라고.
누가 너한테 물어봤어? 아가리 해. 조연지 너 그거 알아서 해. 끝내면 진짜 뒤진다.
아, 무조건 끝낼 수 있어. 할 수 있어, 진짜로.
쟤 진짜 연지는 하나를 시키면 제대로 하는 게 없어. 진짜 개빡치게.
야, 넌 왜 이딴 수행평가에 목을 매냐? 존나 웃기네.
아 몰라, 짜증나. 우리 집 꼰대 가다 외고 못 가면 유학 보내버린다잖아. 개빡치게. 이거 외고 가려면 꼭 해야 되는 수행평가란 말이야. 생각하니까 또 열받네. 넌 나 유학 가면 좋겠다. 내 얼굴 안 봐도 돼서.
아, 아니.
어, 조연지 대답 타이밍 늦었쥬? 진심 들켰쥬?
야, 그렇다고 그렇게 티내면 어떡해. 나 너무 서운하잖아. 나 연지한테 찍혔나 봐, 어떡해.
아니야, 해나야. 오해야, 오해.
어, 우리 해나 발표 준비 잘 되어가고 있어요?
아, 쌤! 쉽진 않은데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어, 나중에 후회 안 하려면 최선을 다해야죠.
그 발표 외고 합격이랑 직결되는 거 알고 있죠? 쌤이 우리 해나 팍팍 밀어주려고 준비했어요. 그나저나 연지 너는 초반에 성적 좋은 것 같더니 갈수록 떨어지는 것 같다. 관리 좀 해야겠어.
네, 죄송해요, 쌤.
아, 오케이. 난 다 한 거 같은데? 너 다 했어?
나도 거의 다 했어. 아, 이거 찍느라고 새벽 여섯 시부터 나왔더니 진짜 졸려 죽겠어.
아, 뭔 수행평가가 해도 해도 끝이 없냐, 씨. 너 불쌍하다, 조연지. 나는 뭐 외고 같은 거 관심 없었으니까 김혜나 도와줘도 뭐 그냥 좀 짜증나고 마는 건데 너는 너도 외고 준비하는 애가 너 준비는 하나도 못하니까 그러지.
아, 모르겠어. 김혜나 성적 뒷바라지하고 기출문제 뽑아다 주고. 요즘 내 성적은 아예 신경도 못 쓰니까 내신 나온 거 보면 진짜 간당간당하더라. 아, 나 진짜 외고 갈 수 있을까? 응.
너네 팡팡중이지? 나 오늘 팡팡중 전화 갔는데 아니 여기 팡팡중이 어디야?
자, 다들 조용. 오늘 전학생이 왔어요. 리안아, 자기소개할까?
발리안 만나서 반가워.
<laughs> 그래, 그 리안이는 저기 저기 해나 옆에 가서 앉을까?
응, 응, 응.
안녕. 어, 잠깐만. 너 머리에 뭐 묻었...
아, 쌤, 얘 담배 냄새예요, 담배 냄새.
뭐?
담배 냄새요, 담배 냄새.
야, 이게 뭐야? 전학생 미친 거 아니야?
야, 근데 개꿀잼인데? <laughs> 김혜나 당황한 거 봤어?
아, 근데 전학생 나중에 크게 당할 것 같은데.
어, 아! 아침에 등교하는데 담배꽁초가 길에 너무 많아가지고 학교 앞에 있는 담배꽁초들 제가 다 줍고 왔거든요. 그래서 손에 냄새가 밴 것 같아요.
아, 그랬구나. 아, 역시 우리 해나는 성적도 좋은데다가 마음씨까지 착하다니까요. 그나저나 곧 발표 있는 건 알고 있죠? 준비 잘하고 있어요?
발표? 쌤 무슨 발표인데요?
어, 그 외고 합격이랑 직결되는 발표인데, 음, 리안이 너도 생기부 보니까 전에 학교에서 전교권 등수긴 했는데, 뭐 그건 전에 학교 등수니까 딱히 의미 없는 거고, 이번 발표는 리안이랑은 관련이 없는,
쌤, 저도 나갈래요. 그 아무나 나갈 수 있는 거죠?
참가는 가능하지만 아, 뭐 우리 학교에는 이미 합격자가 정해져 있거든. 우리의 에이스 기대주 해나가 우리 학교를 빛내줄 거라고 믿어요.
네, 열심히 해볼게요, 쌤. 아, 뭔가 마음에 안 들어. 이 새끼 언제 확 담가버려야겠는데.
저기 있잖아.
어?
너 그 짝꿍 김혜나한테 담배 냄새 난다고 했던 거. 앞으로 그러지 마. 너가 우리 학교 분위기를 잘 몰라서 그러나 본데 걔 쌤 앞에서는 완전 모범생이어도 뒤에선 완전 양아치 일진이야. 잘못 지키면 너 진짜 힘들 거야.
그래? 난 괜찮은데?
너 걱정돼서 하는 말이야. 걔 그날 이후로 너 야리는 표정이 진짜 무서웠거든.
어, 괜찮아?
진짜 괜찮아? 아니, 그래도 쌤한테 웬만하면 그러지 마. 어차피 소용없어. 쌤도 엄청 김혜나 편애하거든.
편해?
응, 엄청 심해. 너가 아직 안 당해봐서 감을 모르나 본데 그거 당하면 진짜 서러워. 모범생 연기하는 거 다 티나는데 속는 선생님이나. 그래서 김혜나가 지가 뭐라도 더 되는 줄 아나 봐.
야, 할리야, 잠깐 밖으로 나와봐.
어?
야, 넌 눈치가 없는 거냐 아니면 눈치 없는 척하면서 존나 나대는 거냐? 전학을 왔으면 조용히 짜져서 지내야지. 왜 이렇게 나대냐고. 어? 사람 기분 존나 짜증나게.
우와, 그거 담배 뭐야? 나도 펴도 돼? 야, 너 진짜 멋있다.
그래? 해볼래?
할리야, 너 이 녀석 담배를!
어? 아, 이거 제가 핀 거 아니에요. 요거, 요거, 요거 립스틱 자국 보이시죠? 저 립스틱 안 바른 거 보이시죠? 이거 해나가 핀 건데, 이봐요. 립스틱 색깔 똑같죠?
쌤, 쌤 아니에요. 그게 리안이가 저한테 자꾸 담배 한 번만, 딱 한 번만 펴보라고 계속 협박해서 진짜 입에만 대봤어요.
아, 어쩐지 우리 해나가 그럴 리가 없잖아요? 한리안, 너 담배 핀 걸로도 모자라서 같은 반 친구 협박에 거짓말까지 해? 애가 어쩜 그렇게 되바라졌니? 뻔뻔하고 못됐구나. 해나, 이번에 어머니가 발표 준비 때문에 걱정 엄청 많이 하시던데 전화 한번 드려봐요.
에? 이제 곧 수업 시간인데.
음, 수업보다 우리 해나가 훨씬 더 중요하지. 한리안, 너 거짓말한 거 다 걸렸으니까 교무실로 당장 따라와. 아무리 호기심이 왕성한 나이라고 해도 그렇지.
아, 엄마. 아. 아, 엄마 딸 못 믿어? 나 이제 양아치 애들이랑 안 논다니까. 아, 이하연이랑 쌩 깠어. 아, 엄마 나 유학 가기 진짜 싫어. 아, 걱정하지 마. 외고 면접 꼭 붙을 거야. 응, 알았어.
야, 꼰대 전화 끊어?
어, 아, 진짜 개짜증나. 뻑하면 유학 보내버린다고 지랄이야. 기분 개같네.
야, 기분 풀어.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게. 나 셔츠 만들었거든. 어, 야, 일로 와봐. 담배 가져왔어?
미안, 못 사왔어.
야, 못 가져오면 그만이야? 너 어떻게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냐? 야, 얘네 내가 피피티 만들라고 시키고 있는 애들이잖아. 네 셔틀로 쓰게?
너는 얘네 말고 셔틀 많잖아.
야, 조현지. 너 내 피피티 다 만들었어?
어, 하긴 했는데
하긴 했는데 다 안 했다는 거네? 걔 못생긴 찐따년들이 진짜 뒤지고 싶어?
<laughs> 야, 어차피 그 발표 경쟁자가 있겠냐? 다민도 너 편이던데?
어, 있어, 경쟁자.
누구?
아, 걔 있잖아, 전학 온 애, 한리안. 전학교에서 공부 좀 했다는데 느낌이 좀 세. 하, 개빡치네, 조현지. 네가 처음부터 잘했으면 경쟁자가 없었을 거 아니야.
내가 조금 더 신경 써서 완벽하게 만들어 볼게.
그럼 지금은 대충 만들었다는 거네? 장난 아니야? 처음부터 잘 만들어 오라고, 그니까.
미, 미안해.
야, 내가 오늘 교무실 갔다가 존나 어이없는 얘기를 들었거든?
응? 뭐?
너 외고 면접 발표 나간다며. 내가 분명히 나대지 말라고 했던 것 같은데? 암튼 너 그거 나가지 마. 알았어? 마지막으로 경고하는 거야.
해나야, 그러지 말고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는데. 내가 그 발표 일부러 망쳐서 너 밑에 그냥 깔아줄게. 어때?
뭐래. 갑자기 미쳤냐? 왜 그러는데?
내가 너 전화하는 거 들었는데 뭐 유학? 뭐, 뭐 그런 거 간다고 하던데. 나 솔직히 돈 필요하거든. 내가 너 유학 안 가는 거 도와줄 테니까 대신 그 돈 나 주라. 너 부자잖아.
뭐 얼마나 필요한데?
백만 원.
<laughs> 미친, 너 유학 가는 거 얼마나 드는지 모르지?
뭐 백만 원 정도 드는 거 아니야?
그냥 세상 물정 모르는 꼴통이었네. 개멍청한 주제에 깔아주긴 네가 뭘 깔아줘.
어, 야, 아니야. 나 발표는 또 무진장 잘해. 그 전 학교에서 그 발표 상은 내가 그냥 다 휩쓸었어.
그래?
왜? 긴장돼서 그래? 아, 백만 원만 주면 내가 그냥 밑에 깔아준다니까.
긴장은 무슨. 알았어.
진짜지? 그럼 계약서에 사인해줘.
아, 씨발, 알았다고.
근데 그거 피피티 좀 보강할 거 많던데. 그 연지한테 시킨 거 아니야? 발표가 내일까지인데 오늘 밤새서 해도 좀 모자랄 것 같던데.
그래? 야, 그럼 네가 같이 가서 확인 좀 해주라. 야, 조현지. 전학생한테 피피티 좀 보여줘봐.
어?
아, 씨, 말귀를 왜 이렇게 못 알아쳐먹어. 한리안한테 피피티 보여주라고. 한리안이 알려주는 대로 다시 만들어.
뭐야.
아, 그 내가 도와주기로 했어. 그 피피티가 수정할 게 좀 많더라고.
그리고 내일 발표니까 오늘 안에 다 완성해야 되는 거 알지? 야, 잠깐. 조현지, 너 그거 주머니에 뭐야?
아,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꺼내봐봐. 야, 이거 뭐야? 노트북도 내 거 쓰고 있고 자료도 다 내 유에스비에 있는데 네가 유에스비를 따로 들고 다닐 일이 뭐가 있어? 설마 여기에 네 발표 자료가 들어있는 건 아니겠지?
그거 돌려주면 안 될까?
나 일 등 해야 되니까 내 발표 자료나 잘 만들어. 이거는 다 끝날 때까지 내가 압수. 아, 그리고 한리안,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너 내 피피티 가지고 장난칠 생각하지 마라. 계약서 있는 거 알지? 수고해.
아이씨, 배신자야. 너 어떻게 김혜나한테 딱 붙을 수가 있냐? 나도 진짜 발표하고 싶었다고.
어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근데 그 발표 그 몇 명 뽑는 거야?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아, 몰라. 두 명 뽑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그럼 뭐해. 이미 다 끝났는데.
우리 해나 잘할 수 있어요. 파이팅! 아휴, 리안이 너는 결국 발표를 하는 거니? 망신이나 안 당하면 좋으련만. 뭐 아무튼 이번 외고 면접 피피티가 얼마나 중요한진 나보다도 여러분이 더 잘 알 거라고 생각하고 발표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외고 합격이 결정되는 만큼 최선을 다하길 바래요. 그럼 시작할까요?
한리안 학생, 발표 시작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팡팡중 한리안입니다. 제 미래에는요.
번호번호 디자인
어, 동시 통역과? 통역사? 통역가? 뭐지? 아무튼 뭐 그건데요. 어, 팡팡 외고를 위한 인재는 바로 저라고 생각하는데요. 아, 그 이유는 이제 뭐, 뭐 중국이면 뭐 따자하오? 뭐 일본이면은 뭐 아리가또 고자이 마시다.
발표 attitude가 좀 그 에스엔엘 따라한 거 아닌가요?
뭐 요렇게
컨셉을 이상하게 잡았는데.
수상 내역을 보면 그럴 만한 친구 같진 않아 보이는데.
이런 친구들 뻔하죠. 엄마 도움받아서 실적만 좋고 알맹이는 하나도 없는 팡팡 외고를 찾는 인재는 아니네요.
그만, 수고했어요.
팡팡 외고에 들어간다면
발표에 기본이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연습이 충분하지 않았나 봐요.
저기 기자님, 제가 질문 하나 드려도 되겠습니까?
안 돼요? 말도 이상하게 하고 목소리도 안으로 들어가고 전체적으로 좀 아쉽네요.
예, 그래도 어, 어, 보, 번호번호 귀, 귀여웠어요. 뭐 가능성이 아예 없는 건 아니니까 너무 실망하지 말고 들어가세요.
아, 근데 제가 아직 글로벌에 대해서 소개를 좀 덜 드려가지고.
예, さよな ら.
아, 이제 뭐 중국이면 따자하오, 뭐 영어면은 어, 사요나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들어가라고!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혜나입니다. 그럼 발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글로벌이란 뭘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글로벌이란 새로운 리더, 정치, 문화, 사회에
어머, 역시 우리 해나. 절대로 실망시키지 않는다니까요.
내용도 신선하고 연습도 많이 한 티가 나는데요.
그러게요.
사 산업혁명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피피티 정리도 이 정도로 잘하기 쉽지 않은데 진짜 열심히 준비했나 보네요.
이 정도면 우리 외고 입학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지 않나요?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잠시 주목해 주시겠어요?
압류, 압류. 이게 제일 중요하죠.
네, 제가 생각하는 글로벌한 인재는 바로 이런 자세를 갖춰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어디서나 당당한 자세. 두 번째, 평화를 지키려는 노력. 마지막으로 면접관님들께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 그건 바로 개못생긴 찐따년들아, 진짜 뒤지고 싶어? 오, 이게 아니고요.
어머, 어머, 저게 뭐야? 어머, 어떡해. 어머, 어머, 저게 뭐야? 어머, 어머, 어떡해.
그럼 뭐해? 이미 다 끝났는데.
끝나? 그치. 김혜나 그 새끼 완전 끝났지. 내가 걔 조져버릴 거야.
응? 무슨 말이야?
너 김혜나 편이 아니라 내 편이었어?
당연하지. 내가 왜 그 김혜나 양아치 편을 들어줘. 걔 모범생 코스프레 한 거 다 까발리면 뭐 어떻게 하려나? 면도해대고 욕이라도 하려나?
에이, 아무리 김혜나여도 면접관 앞에서 욕을 하면 그게 사람 새끼냐? 짐승 새끼지.
씨발, 한리안 내가 너한테 피피티 이딴 식으로 만들라고 했냐? 너 진짜 뒤지고 싶어? 야, 너 학교생활 앞으로 각오해. 뒤질 줄 알아.
해나야, 발표만 잘하면 된다고 했잖니. 학교에서 널 얼마나 많이 밀어줬는데.
밀어줄 거면 제대로 밀어줬어야죠. 우리 엄마가 선생님한테 갖다 준 돈이 얼만데.
돈, 돈? 너 그게 무슨... 아! 어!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괜찮으세요? 선생님! 선생님! 여보세요? 일일구죠? 네, 여기 팡팡중학교인데요. 사람 있어?
아니, 팡팡중. 입시 비리의 온상이었군요. 선생이나 학생이나 이게 할 짓입니까? 그렇게 부정 입학을 하면 선량한 학생들이 피해를 본다고요. 건우 선생님, 일일구 말고 일일이에 전화해주세요.
예, 경찰서죠. 여기 팡팡중학교인데요. 입시 비리 신고 때문에 전화했습니다.
보셨죠? 김혜나 정체가 더 궁금하시면 파일로 더 보내드릴게요.
그럼 이 상황이 설마 한리안 학생이 이 모든 걸 알고 용기 있게 폭로한 건가요?
네, 맞아요. 그 해나가 저한테 협박했어요. 돈 줄 테니까 보노보노 피피티 만들어가지고 밑바닥 깔아달라고. 아, 면접관님, 그 연지도 발표 준비했다는데 한번 보여줘도 돼요?
좋아요, 한리안 학생.
근데 나 유에스비 없잖아.
짠! 여기? 뭐야? 너 이거 어디서 구했어?
예, 경관님. 어떻게 학교 이름이 팡팡중학교냐고요? 아니요, 아니요. 화내지 마시고. 어, 좋아요. 학생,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한리안 학생도 다시 한번 준비해보세요.
짐승 새끼가 맞았어.